3화 걷기와 달리기, 뭐가 다를까요? 인간 운동 능력의 최고치로 할 수 있는 운동은 무엇일까요? 단연코 달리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스프린트입니다. 모두 중고등학교 체력 테스트 할 때 했던 100m 달리기, 가장 빠른 속도로 달리기를 하는 것입니다. 달리기 정말 최고의 운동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효과적이고 좋은 운동입니다. 인간이 태어나서 목을 이기지도 못하다가 뒹굴고 그러다가 일어서고 그러다가 걷기 시작합니다. 결국 달리기를 배우며 성장합니다. 인간은 원시 수렵시대에 생존하기 위해 사냥을 하기 위해 전력 질주를 하였고 그에 맞는 신체들이 발달했습니다. 그 신체적 유산이 아직도 현재 인간 신체 속에 남아 있습니다. 걷기와 달리기는 두 운동은 연결된 선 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걷기와 달리기는 무엇이 같고 어디서부터 달라지는 걸까요? 1. 걷기와 달리기의 결정적 차이. 걷기와 달리기의 핵심 차이는 공중기 존재 여부입니다. 걷기는 한 발이 땅에서 떨어져도 다른 한 발은 항상 지면에 닿아 있습니다. 두 발이 동시에 공중에 뜨는 순간은 없죠. 이 덕분에 발이 땅에 닿을 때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은 체중의 약 1배에서 1.5배 수준으로 낮죠. 출처. 달리기는 특정 순간 두 발 모두 지면에서 떨어져 공중에 뜨는 비행 단계가 존재합니다. 이 짧은 공중기 후 착지 시 관절에는 체중의 4배에서 8배에 달하는 상당한 충격이 집중됩니다. 출처. 2. 사용하는 근육 활성화 패턴의 차이. 두 운동 모두 하체 근육을 쓰지만 근육을 활용하는 방식과 요구되는 힘의 종류가 다릅니다. 걷기는 주로 근지구력 중심의 안정적인 움직임을 유도합니다. 느린 연축 섬유를 활용해 장시간 꾸준히 움직이는 능력과 균형 유지가 중요하죠. 달리기는 걷기보다 강하고 폭발적인 근력 동원을 필요로 합니다. 지면을 박차고 몸을 띄우는 추진력, 착지 충격 흡수를 위해 빠른 연축섬유 동원이 증가하며 전신 협응이 강하게 요구됩니다. 3. 에너지 소비와 심폐 반응 부하의 차이. 신체에 가하는 부하가 다르기에 두 운동은 에너지 소모량과 심장 및 폐의 반응에서 명확한 차이를 보입니다. 에너지 소비량. 걷기 시속 5km 시간당 약 200에서 300kcal 소모. 달리기 시속 8km 시간당 약 500에서 600kcal 소모. 출처.
심장과 폐의 반응. 걷기는 심박수와 혈압을 천천히 점진적으로 상승시켜 심혈관 시스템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심폐지구력을 높입니다. 달리기는 짧은 시간에 심박수와 혈압을 급격히 높여 심폐 기능을 강력히 자극합니다. 이는 효율적이지만 노화된 심혈관에는 부담이 될 수 있죠. 출처. 4. 걷기와 달리기는 하나의 흐름입니다. 걷기와 달리기는 독립된 운동이 아닌 인간 움직임 능력을 나타내는 연속적인 스펙트럼 위에 있습니다. 운동과학 및 생체역학 분야에서는 걷기와 달리기를 속도 및 생리학적 요구에 따라 변화하는 하나의 보행 연속체 또는 운동 강도 스펙트럼으로 설명합니다. 참고. 연령대와 상관없이 걷기를 하다가 체력이 좋아지면 달리게 됩니다. 잘 달리다가도 피로하면 걸으면서 쉬게 됩니다. 어떤 목적으로 걷기를 시작하였던 또는 달리기를 하였던 자신의 상태에 따라 활용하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걷기나 달리기나 오랫동안 어쩌면 평생 해야 될 운동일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달리거나 걷기를 시작해서 천천히 강도를 증가하고 천천히 새로운 시도를 하기를 권합니다. 한 번에 몰아서 하고 쉬는 것은 결국 운동의 진정한 효과를 보기 전에 그만두는 결과입니다. 케이스를 열고 다이아몬드를 보기 전에 케이스채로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시니어들은 정말 천천히 조금씩 걷기로부터 시작해서 가능하다면 달리기까지 해두는 것을 권유합니다. 달리기에도 신체에 무리함을 주지 않은 여러 가지 종류의 달리기도 있습니다. 천천히 걷는 길이 빨리 가는 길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